일본 현지 단톤에서 발매된 맨즈 옥스포드 패턴 셔츠입니다. 단톤의 인기 디자인인 둥근 카라가 특징입니다. 상단에만 단추가 적용된 풀오버 스타일로 일반 셔츠에 비해 캐주얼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큼지막한 단톤 로고 라벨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왼쪽 가슴에 브랜드의 트레이드마크인 다이아몬드 로고와 펜이 포인트되어 있습니다. 원단은 적당한 두께감을 가진 코튼 옥스포드에 세밀한 깅엄 체크 패턴으로 높은 퀄리티가 느껴집니다. 양 사이드의 단톤 셔츠의 특징 중 하나인 라운드형 포켓이 눈에 들어옵니다. 밑단은 자연스러운 곡선 커팅으로 다양한 팬츠의 이질감 없이 매치됩니다. 소매 끝에도 둥근 디자인이 적용되어 전체적으로 통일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다양한 곳에 간편하게 걸 수 있는 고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곳곳의 유니크한 디테일에 단톤만의 단정함까지 느껴지는 아이템으로서 단독 코디로도 이너로도 높은 만족감을 준답니다.